자, 깔맞춤한 센스가 또 하나 보이지 않아요? 우리 저번에 봤던 아이코코의 미션 프라이즈.
일부러 빨강을 또.
아, 여기 또 버킷 시트.
그렇죠. 이런, 이런 것들이 오픈카 혹은 컨버터블에 딱 장착이 되어 있어 줘야죠.
어, 이거 시트 너무 이쁘더라 진짜요.
그죠? 딱 깔맞춤 돼가지고 너무 이쁘잖아. 지금 보면 달라요.
어, 이거는 버킷이네요. 이거는 이거는 완전 스포츠 버킷인데?
네, 예, 예, 이 친구는 이렇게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딱한 것들이 딱 잡아주는 미션 프라이즈.
어?
이 정도 센스는 있어야 여자분들이 타지 않을까.
어때? 진짜 딱딱해? 야, 네가 만져서 더 딱딱해진 거 아니야?
<laughs> 야, <laughs>
어?
아내를 봐야지.
근 무겁다.
아, 문짝이 무겁다고?
문이
무겁죠?
이게 이제 기둥이 없을 수 있으니까 얘가 이제 무거, 그쵸?
어, 귀여워.
귀엽죠? 어때요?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 차에?
어, 근데 다현 씨가 칠십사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차를 타면 되게 생뚱맞아 보일 줄 알았는데,
음, 음.
딱 맞아요?
아니죠, 아니죠.
어, 예, 귀엽네요.
그러니까 솔직히, 아, 그럼요.
저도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어, 야, 이, 이, 이 타니까 좀 귀여워 보인다. 약간 지금은 그렇지.
음,
약간 이런 애교를 부리면 어울리죠.
음, 음.
예, 예, 서 있을 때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하하하.
예.
그러니까 솔직히 저한테 어울리는 차는 분명히 아니에요.
음.
제가 이 차를 타고 뭐 뭘 할 수 있는 차는 아닌데, 차만 놓고 봤을 때 어떤 여자분이 있어도 나 센스가 이 정도야 라고 어필할 수 있을 만큼,
네. 음.
아, 귀엽다.
그쵸. 모든 것들이 다 귀염귀염하고 이런 것도 다 이쁘잖아요. 이것도 이제 계기판이 가운데 있는 이유는 이유는 뭘까요?
계기판이 가운데 있는 이유는 어, 잘못 만들었다.
나, 이- <laughs> 나 이만큼 달릴게.
<laughs> 내가 그렇지, 그렇지. 아, 백 킬로미터가 넘었어. 속도를 줄여 할 수 있게.
어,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여기 앞에 있어 안 보이니까. 아,
음,
<laughs>
그런 어떤 이 커플을 위한 아주 그냥 세련됨과 센스가 그냥 철철 넘치는 차.
음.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안에도 이렇게 어떻게 빨강으로 다.
그쵸, 그쵸. 너무 귀엽죠.
네, 어, 귀여워요.
이쁘죠. 예.
저는 근데 그 여성분들이 가운데 이렇게 숫자를 저렇게 그 계기판을 보면은 약간 몸무게 재는 것 같은 체중계 느낌이 나서, 어, 그치, 그치.
어, 약간 느낌이 그렇다. 기분이 좀 그렇긴 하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래서 약간 속도가 올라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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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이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하하하.
어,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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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차가 얼마라고요?
이 차가 신차가는 사천만 원이 조금 넘지만 이 차를 이제 중고로 사시고 싶으시다 그럼 천만 원 초반대부터 중반대, 후반대.
연비는 어때요?
연비! 휘발유 차임에도 불구하고 십 킬로미터 이상 달립니다. 그럼 된 거 아닌가요?
어, 이뻐요.
예. 이쁘죠? 매력적이죠?
귀여워. 내가 그냥 타고 싶은 차다, 이거는.
음. 아, 다시 잘 어울리겠다.
근데 이제 이, 이 차는 이제 여성분을 무조건 태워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성분을 배려할 수 있는 뭐 옵션 같은 게 있습니까?
음. 여성분을 배려한 옵션이요?
뭐 열선이라든지.
아, 열선은 당연히 있죠.
아, 열선 있어요?
열선은. 그럼요, 있죠.
오, 오.
오, 열선이 있구나.
그럼요. 이, 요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요거, 요거, 요거. 예. 멋진 스피커 하멘.
하멘, 하멘 카던?
하면 카던, 뭘 하던.
<laughs>
이게 뭐예요?
네, 하만카돈이라는 굉장히 고퀄리티의 스피커가 달려있는, 아니 그거는, 그거는 <laughs> 잠깐만.
비싼 스피커예요? 어, 계약 완료된 차인 줄 계약 완료됐어.
<laughs> 아, 이거 계약 완료된 차를 갖고 오면 어떡해요, 이거.
아, 아, 아.
십일 년식이야. 무사고네.
아, 십만 킬로미터 떴네.
<laughs> 지금 차 보러 오셨어요?
맞아.
<laughs> 자, 그러면 센스가 가득한 제 차를 봤는데 우리 기욱 씨는 어떤 차를 갖고 왔는지 기욱 씨 차 한번 보시죠.
예. 저 진짜 제 차 보시면은 이 차 오징어 됩니다.
네.
긴장한 거 아니야?
소리가 들린다.
조용해요, 조용해. 엔진, 엔진 소리가 좀 조용한 것 같아요.
조용하다고? 아닌데.
아니에요?
어, 저 봐, 저 봐, 저 봐, 저, 저 봐, 소리, 어우.
어우, 멋있어. 어우, 멋있네. 와.
<laughs> 야, 근데 작아 보인다.
아니야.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인상 쓰는 거 봐.
<laughs>
가온 안에.